하루공부 영어어원 amor, 라틴계 어원으로서 사랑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다. 큐피드는 그리스 어원이다. 같은 사랑한다는 뜻이다. Enamor, 사랑하게 만들다는 의미이며 en은 동사를 만들어주는 접두어로서 amor와 이루어져 사랑하게 만들다를 의미하게 된다. 사랑하게 만들다는 매혹하다, 반하게 하다는 뜻이다. 같은 뜻으로는 enchant가 있는데 enchant도 마찬가지로 en은 동사 접두어, chant는 노래라는 의미이다. 해서 노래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 사랑의 세레나데를 부르는 모습을 연상하면 된다.
Enamor.
Enchant.
하루공부 한자부수 점주, 점을 의미하며 작고 둥글게 찍은 표를 의미한다. 불똥 구조를 찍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 점주는 둥근 불꽃이며 호롱불을 떠올리면 된다. 점주를 부사로 하는 둥글 환자는 둥글다, 알, 새의 알, 탄환을 의미하며 총획 삼획으로서 부수는 점주이다. 탄환, 탄알이나 총이나 포에 저해서 터트리면 폭발하여 그 힘으로 탄알이 나가게 된 물건을 의미한다. 하루공부 인문학, 왕도와 패도. 제왕이 나라와 백성을 다스리던 왕조시대를 지배한 두 가지 중요한 정치사상이다. 그 하나는 왕도정치이고 다른 하나는 패도정치이며, 왕도정치를 대표하는 정치사상가는 유가라고 할 수 있고 패도정치를 대표하는 정치사상가는 법가라고 할 수 있는데, 왕도정치와 패도정치를 둘러싼 논쟁은 현실 정치 무대를 어떤 사상을 추종하는 정치가들이 장악하는가 하는 문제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왕도의 개념은 서경의 홍범도에 처음 나타난 후 공자의 덕치사상을 거쳐 맹자에 의해 완성된다. 이후 한대 유교가 정치 이념으로 채택되면서 왕도 정치사상은 유교 정치 이념의 기본으로 자리잡았다.
왕도와 패도의 개념으로 정치를 설명한 것은 맹자에서 비롯되는데 그는 힘으로 인을 가장하는 것을 패라 하고 덕으로 인을 행하는 것을 왕이라 한다고 했다. 맹자의 이러한 설명은 고대의 제왕들이 덕에 의한 정치를 실현하는 데 반해 후대의 제후들이 힘으로 신하와 백성들을 통치하는 것을 비판하는 것이다. 맹자는 패도를 행한 대표적인 제후로 제의 한공, 진의 문공, 송의 양공, 진의 목공, 초의 장공을 들었는데 이들을 춘추오패라 한다. 법가는 유가사상가의 대립, 항쟁 과정에서 발달한 진시황을 감탄시킨 한비자가 있다. 오로지 법에 의하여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상가들이다.